푸른 뱀의 해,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충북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롭게 시작되는 2025년 충청북도는 달라진 제도와 시책으로 도민들의 삶을 살뜰히 챙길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알아두면 도움되는 10개 분야 72개의 제도와 시책 중 주요 내용만 쏙쏙 정리해드립니다. 충북도가 전국 최초로 시행하는 일하는 밥퍼 사업이 올해부터는 더 확대됩니다. 하루 참여 인원을 1,000명으로 확대해 도내 어르신들에게 더욱 안정적인 일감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노인 자립을 돕고 시장 활성화도 기대할 수 있는 생산적 노인 복지 정책, 일하는 밥퍼 사업을 응원합니다. 올해부터는 위기 임산부 긴급 지원 사업이 새롭게 시작됩니다. 미혼모 등 위기 임산부의 경제적, 정서적 안정을 위해 임신 검사 등의 긴급 비용은 물론 출산 후 3개월간 매달 100만 원씩 긴급 보호비를 지급합니다. 또한 자립준비 청년을 위해 희망 디딤돌 충북센터를 운영해 주거 공간 제공은 물론 자격증 취득 등을 지원합니다. 보건 분야에서도 다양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추진된 의료비 후불제 사업은 지원 대상을 두 자녀 이상 다자녀 가구까지 확대 운영하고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사업 역시 소득 기준과 연령에 상관없이 지원을 확대합니다. 올해부터는 도민 안전보험, 어린이 안전보험 특약을 지원합니다. 저출생 위기를 극복하고 아이 기르기 좋은 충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노력, 도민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충청북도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충북이 전국 최초로 도입한 문화소비 365 사업, 올해는 지원이 더 커집니다. 이용 분야를 관광과 스포츠 관람까지 넓히고 할인율도 기존 20%에서 30%로 확대해 운영합니다. 1인당 연 10만 원 한도로 지원이 가능한 만큼 아직 신청하지 않은 도민이 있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작년 한 해 동안 많은 호응을 얻었던 충북형 도시농부 사업이 올해는 더 확대됩니다. 지원 대상 농가를 확대하고 교통비 지급 조건도 완화하는 등 충북형 도시농부 50만 명 달성을 위해 올해도 적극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2025년부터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숨쉬는 땅, 쉼표 있는 생활, 샘솟는 행복, 삶의 터전 충북에서 안전하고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랄게요.